왔어? 잘 오셨어. 삶에 변화를 주고 싶은 사람들. 자, 여러분. 인생이 좀 재미없고 무기력하고 뭔가 좀 내 삶에 좀 변화를 주고 싶다. 뭔가 활기찬, 뭔가 나 안에 좀 생기를, 좀 에너지를, 좀 새로운 느낌을, 좋은 것을 좀 내가 한번 느껴보고 싶다. 그런 사람들은 내가 말하는 대로 한번 꼭 해보시오. 길게도 필요 없어. 일주일만 해도 좋아질 거예요. 자, 뭐냐면 집에서 음식을 해먹어. 음식. 요리를 하라는 거지. 나하고 상담받는 사람들 중에서 또 많은 사람들은 물론 모두에게 이걸 요구하지는 않는데 어떤 사람들에게는 좀 무기력하고 게으르고 또 삶의 의미를 찾지 못하고 인생이 재미없는 또는 뭔가 어떤 새로운 계기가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꼭 이걸 시켜. 음식을 만들어라. 보통 요즘 사람들은 음식을 안 만들어. 시켜 먹든지 사 먹든지 대충 편의점에서 때우든지. 그렇게 하지 않고 음식을 쉬운 것부터 된장찌개, 국수, 라면 말고 뭐 국수, 된장찌개, 김치찌개, 무슨 콩나물 무침 뭐 그런 거 있잖아. 심플하게 할 수 있는 거. 그리고 직접 한번 해 먹어봐. 정말 농담이 아니고 직접 해 먹어봐. 처음은 좀 시간이 걸릴 수 있어. 근데 놀라운 변화가 있을 거야. 내가 처먹을 것을 내가 직접 시장을 가서 고르고 그걸 재료 손질을 하고, 근데 하기 싫겠지. 처음에는 싫어. 뭐야, 대충 내 배떼지에 쳐넣으면 될 것을 뭘 이걸 내가 직접 해내. 근데 이렇게 하면서 하루 이틀 하다 보면 뭘 느껴. 아, 이 살아있는 이 신선한 것을 내가 내 몸을 위해 요리를 하고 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고, 그러면서 그걸 먹으면서 내가 날 위해 이렇게 해주네. 또 그리고 이렇게 함으로써 내가 평소에 전혀 안 해보던 짓을 하면서 또 뭔가를 느껴. 그 느끼는 것은 사람마다 많이 틀려.
행복을 느낄 수도 있고 아주 새로움을 느낄 수 있고 나를 아껴주는 마음을 느낄 수도 있고, 또 이런 두부, 콩나물 이런 각 채소 과일을 요리를 안 해봤는데 해봄으로 해서 새로운 경험을 통하여 그런 좋은 거, 신선하다. 아, 이런 느낌이구나. 사과 깎을 때, 배 깎을 때, 콩나물 다듬을 때는 아, 이런 손맛이구나. 아, 이런 냄새가 나구나. 이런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는 기쁨이란 것을 느끼게 된단 말이에요. 굉장히 좋아, 여러분. 해보시오. 이거 한 몇 달 지금 계속 하는 사람들은 참 좋아해. 내가 너무 내 몸을 소홀했구나. 너무 대충 먹었구나. 바쁘다는 핑계로 내 몸과 마음을 혹사시켰구나. 그걸 깨닫게 돼. 그렇게 요리하면서 또 뭔가 요리하는 재미에 빠지기도 하고. 그러니까 그걸 빠지는 것은 잘못되고 나쁜 쪽이 아니잖아. 그치? 나쁜 짓 하면 몸과 마음이 나빠지는데 내가 처먹을 거 내가 고르고 다듬고 끓이고 볶고 얼마나 좋아. 그럼 좋아지는 거지. 좋은 생각이 좋은 감정을 느끼게 돼. 꼭 그렇게 해보시오. 자, 4월 15일 다음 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 심리치료 세미나. 거기는 사람들이 나를 오프라인에서 다 만나서 이제 심층 상담을 하는 곳이야. 나하고 1대1로 그 사람들 앞에서 다 비슷한 처지야. 같이 대화하면서 내가 상황극도 만들어서 해보고 또 심리 치료를 직접 거기서 하기도 하고 다양한 것들을 하게 돼. 그러나 부끄러워할 거 없어. 왜? 다 비슷한 사람들이기 때문에. 고치지 않으면 스스로는 못 바꿔. 연애가 안 되고 부부 갈등이 심하고 외롭고 우울하고 죽고 싶고 꿈이 없고 사람하고의 갈등이 늘 있고 항상 화가 나 있고 늘 외롭고 성욕이 너무 심하고 혼자 못 고쳐. 여러분, 뭐가 무서운 줄 알아? 그 상태가 계속 돼버리면 고착화되기 때문에 나중 돼버리면 진짜 더 안 돼. 더 질겨. 더 못 바꿔. 한 살이라도 한 달이라도 젊을 때 고쳐야지.
서울에서 해. 영상 밑에 블로그 참조해서 신청하시오. 돈이 너무 없고 완전 내가 인생이 거지다. 그럼 내한테 말해. 아주 싸게 하든지 공짜로도 참가시켜 줄 테니까. 고맙시다. 좋아요 필수.